전경 교법 2장 26절. 상제께서 항상 말씀하시기를 서전서문을 많이 읽으면 도에 통하고 대학 상장을 되풀이 읽으면 활연 관통한다 하셨느니라. 상제의 부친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많이 읽지는 못하였으나 끊임없이 읽었으므로 지혜가 밝아져서 마을 사람들의 화난을 덜어준 일이 많았도다. 경원 기미년 겨울에 선생 문공께서 나에게 서집전을 지으라 하시고 그 이듬해에 돌아가셨다. 그 10년이 지나 이렇게 편찬하니 그 분량이 약 1만 자에 이른다. 아, 서경을 어찌 쉽게 말할 수 있으랴. 요, 순 두 황제와 우, 탕, 무 세 왕이 천하를 다스리던 원리 원칙이 모두 이 책에 실려 있으니 나같이 식견이 짧고 지식이 얇은 사람이 어찌 그 깊고 오묘한 진리를 다 캐낼 수 있으리요. 또한 수천 년 후에 태어나 수천 년 전의 일을 연구하여 밝히기란 매우 어렵다. 그러나 이제 사망의 다스림은 도에 근본하고 이제 사망의 도는 마음의 근본을 둔 것이니 그 마음을 터득한다면 도와 다스림을 참으로 얻었다 말할 수 있으리라. 왜냐하면 정일 집중은 요순우가 서로 주고받은 신법이고 건중건국은 상나라 탕왕과 주나라 무왕이 서로 전한 신법이다. 덕, 인, 경, 성이 비록 그 말은 다르나 이치는 하나이며 그 모두가 마음의 묘함을 밝히고 있기 때문이다. 하늘을 말함은 그 마음이 나온 곳을 존엄하게 밝히고자 함이요. 백성을 말함은 그 마음이 베풀어지는 바를 삼가고 조심해야 하는 것이니 예악, 교화는 그 마음에 드러남이요. 제도와 문물은 마음에 나타남이요. 집안을 가지런히 하고 나라를 다스려 천하를 평안케 함은 그 마음을 확장해 나간 것으로서 마음의 덕은 광대하다. 이제 사망은 이 마음을 간직하니요. 하의 걸과 상의 수는 이 마음을 잃으니요. 태갑과 성왕은 괴로이 겨우 간직하니다. 간직하면 다스려지고 잃으면 어지러워지니 다스려짐과 어지러워짐의 나뉨은 이 마음을 간직하느냐 못하느냐에 달려있다. 후세의 임금이 이제 사망의 다스림의 뜻을 둔다면 그 도를 구하지 않을 수 없으며 이제 사망의 도의 뜻을 둔다면 그 마음을 구하지 않을 수 없으니 마음을 구하는 요체를 이 책을 버리고 어디에서 찾을 것인가?
침이 이 글을 읽은 후로 그 심오한 뜻을 헤아리고 여러 말씀을 참고하여 저절로 이해되고 관통되는 대로 감히 절충하고자 애썼으나 은밀한 말씀과 심오한 뜻은 그 전날 선생께 듣던 바를 많이 이끌어 썼고 더구나 이전과 우모는 선생께서 일찍이 손수 시정하시어 그 손때가 새로우니 아 슬프고 애달프다. 집전은 원래 선생께서 명하신 것이다. 따라서 두루 선생의 서를 인용하였으나 별도로 표시하지는 않았고 사대의 서를 나누어 6권으로 하였으니 글은 때에 따라 다르다 해도 다스림은 같아서 성인의 마음이 글에 나타남이 마치 조화의 묘가 만물에 나타나는 듯하여 정심하지 않고는 알 수가 없다. 이 전이 요, 순, 우, 탕, 문무, 주공의 마음속 세세한 움직임에까지는 이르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분들에 대한 글을 이 전으로서 새겨 읽으면 가리키는 바의 뜻을 대강 짐작할 수 있을 것이다. 가정기사년 3월 16날 무의채침이 머리글을 쓰다.